나 듀오 하자고 할까? 솔레감? 오늘? 듀오나 때리실? 춘은? 춘향이는 뭐 연락이 안 되는데요? 원래 오늘 나 춘향이랑 같이 옵치 내전하고 그거 하려고 그랬거든? 근데 오늘 춘향이가 안 왔네요. 어 뭐야, 한다네. 오케이 오케이. 강씨 많이 죽었다. 따효니 버스 타고. <laughs> 내가 점수 더 높아. 어 아니네? 아니 언제 플레 삼았대? 야 나 진짜 땀이깡 됐는데? 와 나도 진짜 다 더럽게 지기는 많이 졌다. 나 근데 최근에 육연패 해가지고 엠엠알이랑 점수 다 빨렸어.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어. 와! 근데 나 요즘 나 이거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따효니가 원딜이면 <laughs> 든든하다랄까? <laughs> 이런 데가 너무 싫어. <laughs> 꺾인 마음 쫙쫙 펴줄 원딜 구함. 요즘 마음 꺾인 사람들 너무 많음. 그거 누가 꺾었을까? 다 따효니가 꺾었잖아.
Oh yeah.
리플 보러 갔다고? 와 이긴 게임 리플 보러 갔어? 어 재수없다. <laughs> 진짜 재수없다. 그거 같아. 꼭 반에서 시험 한 문제 틀려가지고 울다가 바로 오답노트 작성하러 가는 반장인가?
아, 나는 너를 꺾은 적이 없는데. <laughs>
<laughs> 아니 따효니가 꺾은 적은 없는데 그냥 혼자 꺾였어. 다른 사람들이 자꾸 와서 땀이깡이라 해서 또 꺾였어. <laughs> 오늘 근데 진짜 땀이깡이야. <laughs> 오늘 따은영 선생님 돼서 나 좀 저기
내가 케어해볼게. 어떻게든 수술 들어갑니다.
저거 긁어줘. 신들아 긁어줄게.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 초만 기다려. 아 이 초만 기다리라 했잖아 내가.
와! <laughs>
이 초만.
아니 긁어준 다음에 나는 그래도 앞에 있었지.
<laughs>
난 네가 태어난 줄 몰랐어. 미안해. 몇 초 있다 긁어준다고 얘기해줘. 다음엔.
근데 의미 없어. 질만 했다 이거.
다음엔. 아, 아 조졌다. 이 레벨을 못 찍었다. 아, 아, 야, 이 레벨 왜 안 찍혔지?
아
개빨리 때렸는데 이게 우리가 밀리네. 원거리고 근거리잖아. 이게 질 수가 없는 거 싸움이었는데 이게. 어? 보여주나요? 플래시 없잖아. 어? 간다. 간다 나 간다. 아 까비. 맞네. 이건 뭐.
진짜 킨드는 나한테 효도해야 된다.
아니 이건 시작부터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이거 카직스 아랫동선.
오케이. 아 우리 밀고 집 갈 거야. 아 이거 후진 아니야. 그래 복종의 낫 가자. 어쩔 수 없다 이거. 나이스.
아니 오늘 나, <laughs> 나 마음 컨설팅 해주는 거 아니었어?
미안한데 미드도 마음 꺾이기 삼 초 전. 집 가면 안 되나? 카직스 계속 bottom에 있는데 이거. 아 가라고!
아 미드 마음 꺾였다. 미드 마음 꺾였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쟤 씨발 기동신이구나.
나이스 올라프.
하이, 뭐네 올라프는 명품이지.
좋은데.
어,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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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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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좋아.
아, 큐 한 번. 어, 아, 너무 아쉽다 이거.
나이스, 게이드.
아, 이거 잡을만 했는데.
와, 진짜 개꿀인데?
손이 너무 느렸어. <laughs> 맞아.
그래도 제압골이었어.
아, 그래? 나이스. 아, 근데 저거를 안 보고서 더블유 쓰는 거, 그러니까 내, 내 쪽에 안 맞았구나 하고 쓰는 건 말이 안 돼. 진짜. 뭔데?
거 킨드가 버텨. 싸우면 된다, 이제. 싸워, 싸워. 이긴다, 이긴다.
아, 아, 이걸.
그냥 킨드가 잡아줄 거임.
아, 이거 내가 콤보 좀 실수했네. 아, 먼저 했으면 안 돼.
못 잡나?
야, 이, 그.
이거 자, 이기겠는데? 킨드가 이기겠는데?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근데 너 톡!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와, 트리플 뭐야?
우리 이것도 먹자. 어?
오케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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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봐주고. 요거, 그, 갈게, 갈게, 갈게. 버티기만 해, 버티, 아! 아, 이거 다 걸렸는데.
아, 네 명 다 있었는데?
해볼만한데, 이거? 시간 벌고. 한 번 더. 천천히 끌어. 나이스!
어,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좋다. 붕 돌아! 도, 돌으라고. 좀 돌아, 제발. 아, <laughs>
아, 나 안 보였어. 아, 씨, 미치겠네.
파랑 없었어?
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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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거 잡고 가. 그냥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나이스!
괜찮아.
그렇지.
저기 효니님은 지금 나이스!
아, 킨드 개잘 크고 있어, 진짜. 이거 킨드 못 막습니다, 이러면.
보조 원딜이 또 있잖아, 킨드라고. <laughs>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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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츠 플래츠 플래츠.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별론가?
아니야, 갈만해, 갈만해. 너만 죽지 마, 너만 죽지 마. 너나 죽지 마, 너나 죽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오면서 살짝 오면서, 살짝 오면서.
응.
나이스 궁, 나이스 궁. 여기, 여기, 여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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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빼도 되나?
어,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안 돼!
아, 미친! 어.
<laughs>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저걸, 뭘 일부러 끌려. 씨, 거짓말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주는 거야? 고마워. 나 킨, 킨드한테 전령 받았다. 이번 크리스마스 딱 때. 하고 있긴 한데.
어, 뭐야. 블루 뺏겼다. 안 뺏겼네. 아, 블루는 줄라 그랬어. 블루는 줄라 그랬는데 객관구는 먹는 거 선, 선 넘네.
아.
저, 우정이라는 게 있는데 말이야. 그죠?
아, 너무 아까운데?
왜 뇌절하냐고, 왜?
아, 참을 수 없어. 탑솔러는 알고도 싸워줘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거야.
아.
어딜 원딜러가.
이번 판이 막판입니다.
<laughs> 내가 미안해.
<laughs>
잡았어. 하나는 잡았는데
뺄게요.
서폿을 잡아서 문제지.
어? 씨.
어, 좋은데?
아, 깝이다. 아.
오.
더블유 쿨이 아니었으면 이거 죽였는데. 아, 얘는 왜 그러고 나가 죽으면 궁 쓰냐, 꼴밖에. 미리 써주면 안 되냐. 지만 막 퍼먹으려고 이거 일부러 아까 그,
근데 그거 궁 썼으면 상대를 못 죽였을 것 같아.
그게 더 먼저긴 하지. 내가 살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
착한 따효니가 참자.
나이스!
와.
아, 다니는데 말이야. 어, 또 죽어요. 아, 이거. 만 하고, 그렇지! 여기까지 궁 빠졌어.
죄송.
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갈 거면 더 들어가자.
와, 개세다.
나이스!
걔 개약해, 걔 개약해. 그냥 가서 치면 톡톡 죽어.
뭐야, 녹아버리는데?
아, 우리 팀 감사해요.
터도 아닌데, 이거? 턴?
어, 뒤에 누구 텔 탄다.
예, 예, 예.
사일러스야. 사일러스 조냐 빠졌어.
김치찜 먹자! 김치찜 먹자, 저거! 쓸어!
저거 사일러스 조냐 빠졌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 이번에 궁은 없어. 그냥 줄 듯?
와!
Oh yeah.
미친! 아니!
소연님 죄송한데 얌전하게 딸리지 말고 배유커님 버스 좀 타주시면 안 되나요?
억까야! 아니야! <laughs> 야, 이게 당겨져? 아. 아니, 씨.
그냥 힘으로 밀자.
뭔데?
여기 세주 궁 날라올 수도 있어.
아, 세주가 왜 이렇게 못 컸냐? 아, 영칠사네요? 물렁살이야, 쟤. 어? 나 없는데 괜찮아? 나 없는데 얘들아? 어. 오케이, 나이스.
어, 이거 너무 좋다.
나이스! 들어가자, 들어가자. 공 빠졌고. 힐, 힐체와 들어가는 중.
도끼 맞았어.
어디서? <laughs>
하하하하하.
킨드야, 이번에는 고맙다. 나 너가 나 안 써줄 줄 알았어, 또. 나 또 서운해질 뻔했잖아. 그치? 이번엔 써주네. 눈물.
음, 그럼 눈물이 그 날 정두인가? 감수성 풍부해졌네?
어. 아니, 아, 이게 한 번도 안 써주다가 써주니까 감동받네.
<laughs> 이거 조련당했네.
원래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라니까, 이런 거 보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어, 잠깐만.
어.
제발! 아!
내가 살렸어, 내가 살렸어.
아, nice, nice, nice. Nice.
<laughs>
<laughs>
나 삼명예인 거 봤어?
너 삼 명이었어? 그럼 나 빼고 너, 너 다 준 거네?
어. 그러니까 왜 안 줬어? 지금 킨드도 주고 다 놔줬는데?
아니, 너 줘도 되긴 하는데 그
나 진짜 배신감 느껴. 됐어. 나 이미 명예레벨 오 레벨이야.
근데 나도 오 레벨이야.
근데 서운하긴 해.
알았어, 줄게. 아유.
<laughs>